안녕하세요, 대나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패치가 있었죠. 사야 픽업 패치랑 무한의 탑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간단한 리뷰와 댓글에 문의 주신 역할군변 템 세팅 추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야 픽업 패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객 사야, 요게 이제 베라랑 릴리스 더불어서 5일 동안 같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얘는 웬만하면은 뽑는 게 좋은, 물론 저 같은 경우에 불속성 라라 덱을 쓰는 본계정은 이 픽업을 하지 않겠지만, 만약에 불덱의 사야를 쓰거나 물덱의 사야를 쓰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무속성의 사야를 쓰는, 또 풀덱의 사야를 쓸 수도 있죠. 딜 자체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얘를 쓰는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지금 픽업에서 뽑으시는 게 좋은 게, 지금 여기서 뽑게 되면은 픽업 캐릭터는 페이지를 50장을 주거든요. 원래는 20장을 줘요. 근데 50장을 주기 때문에 요거는 다이아가 여유가 있으시다면은 웬만하면 뽑으시는 게 좋고, 저도 그래서 한번 1500 다이아를 모아서 뽑았는데 꽝이 나왔고, 이제 또 무한의 탑이 추가가 됐잖아요. 무한의 탑에서도 다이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걸 뚫어서 사야 키우시는 분들, 선별이 아니면은 뽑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기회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교환서 페이지 교환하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고 봅니다. 저는 1tier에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사야는 안 키우더라도 뽑아놓으면은 아레나든 뭐든 어느 곳이든 쓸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고, 이 무속성 딜러 자체가 어떤 곳이든 하나만 추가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무한의 탑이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편성 제한이라고 있어요. 지금은 풀속성 서풍의 탑이 추가된 거죠. 여기에서는 불속성이 훨씬 유리하고, 그런데 편성 제한에 불속성 캐릭터 한 명 포함이라 돼 있었는데 저는 불속성 캐릭터 안 넣고 했는데 되더라고요, 진행이. 그래서 그냥 좀 쉽게 쉽게 그냥 왔고, 기존에 쓰던 덱으로. 지금 모르겠어요, 베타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오류인 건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무속성 4마리랑 힐러 1마리를 껴서 이렇게 시작을 했고, 지금 이거 뚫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게 초기화가 안 돼요. 이게 지금 체력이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모르고 캐릭터가 지금 죽었거든요. 3마리가. 캐릭터 회복에 5개가 있는데 부활은 2개가 들고 회복은 하나가 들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캐릭터 회복 한 번씩 하시면서 가는 걸 추천드리고, 그래도 제 레벨 수준에 맞게는 온 것 같아요. 지금 권장 레벨이 66인데 저는 지금 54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과금러분들은 이미 뚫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랭킹 보니까 벌써 뭐 30층까지 다 돌파하신 분들 많죠. 저는 어찌됐건 18층까지 왔고, 힐러는 꼭 끼고 불덱으로, 아마 불덱 샤샤 있으면은 수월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게 불속성으로 해서 쭉쭉 미시는 거 추천드리고, 최대한 많이 올라가면 지금 보상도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주는 것들이 재화가 다이아도 다 주고, 그리고 이런 거 씨앗 같은 거, 골드, 쓸모가 있는 템들 주기 때문에 무한의 탑은 빠지지 마시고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죽는다면은 다른 캐릭터 넣어서 또 추가로 더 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돌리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댓글에 문의 주신 역할군별 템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그 예전 돌파 영상 때 한번 올리긴 올렸었는데 이렇게 한번 제대로 말씀드릴게요. 탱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평타를 맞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방어력 스킬보다는 방어력 일반이 좋고, 근데 이 방어력 일반보다는 그냥 방어력이 좋아요. 왜냐하면 둘 다 포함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기본 방어력이 뜬다면은 쭉 방어력으로 가시면 되고, 굳이 일반을 맞출 필요 없어요. 방어력이 떴다면. 방포도 좋은데 지금 초반에는 캐릭터의 기본 능력치가 높지가 않기 때문에 방어력 퍼센트 효율이 그렇게 높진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깡 방어력, 방어력 퍼센트 말고 방어력 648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숫자 올라가는 거 있죠. 이런 깡 방어력이 좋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대신 방어력 퍼센트가 떴다고 해서 굳이 뭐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방어력 스킬만 떴을 때 일반이나 그냥 방어력, 방어력 퍼센트로 맞춰주시면 되고, 방어력이 현재 탱커 중에서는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회피 세팅 제외입니다. 회피 세팅은 기본적으로 돈이 워낙 많이 드는 작업이고, 이거 방어력과 다르게 골드가 무지하게 깨집니다. 회피가 확률이 훨씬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방어력 자체는 방어력 일반, 방어력, 방어력 퍼센트 이렇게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맞추기가 훨씬 쉽죠. 회피는 회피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탱커는 무조건 그거 위주로. 그리고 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대거다, 롱 소드다, 크리티컬 데미지, 명중률 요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쓰고 무기는 그냥 아무거나 끼셔도 되고, 밑에 요것만 옵션석으로 조금만 작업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돈 얼마 안 듭니다. 골드 25,000원으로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돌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갑옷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아머로 챙겨주시면 되고, 요거 말고 받는 데미지 감소율도 있는데 요거는 제가 확실하게 이게 딜이 엄청 센 레이드 보스 몹이나 이런 컨텐츠에서 좋은 것 같긴 한데, 확실히 평타를 더 많이 맞는 입장에서 저는 라이트 아머가 지금 챕터 8까지 뚫는 데는 이게 확실히 효자 노릇 하기 때문에 라이트 아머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추후에 받는 데미지 감소율 이거를 쓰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현재로서는 라이트 아머가 제 생각으로는 그냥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방어력 peridot bracelet 요거를 이제 챙겨주시면 되고, 요것도 역시 방어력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회피 세팅을 할 때 뭐 요런 거 레이드 해서 나오는 회피 목걸이들 이제 조합해서 이렇게 맞춰서 뭐 회피를 맞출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진짜 과금러의 영역이라서 저는 조금은 비추드리고, 과금러시라면은 탱 한 마리만 회피 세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바다 같은 경우에는 회피 세팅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보통 이제 8챕터까지는 저도 8에 25까지 다 밀었는데 그까지는 그냥 투탱으로도 충분히 해결되는 부분이 있고, 그거는 제가 공략 영상을 그 전에 올렸기 때문에 그거 한번 봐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딜러입니다. 딜러 세팅은 요새는 사람들이 깡공을 많이 가요. 지금 사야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 데미지 뽕맛이 워낙 좋기 때문에 크리티컬 데미지 세팅하는 것이 좀 일반화되어 있고, 요것도 다 크리티컬 데미지 위주로 올려줬죠. 그 대신 이렇게 크리티컬 데미지 위주로 맞춰졌을 때는 크리티컬을 확률을 올려주는 버퍼가 같이 가야 됩니다. 키스멧은 확정적으로 크리티컬 데미지가 40% 증가하고 크리티컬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얘랑 같이 쓰게 되면은 사실상 크리티컬 데미지만 챙겨줘도 딜을 확실하게 뽑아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사야, 체셔 뭐 이렇게 크리티컬 위주의 딜러가 아니라면은 그냥 공격력 퍼센트, 공격력 스킬 그런 게 훨씬 좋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딜러의 특성 따라 다른데 베라나 초원 이런 애들은 공격력 일반이 뜨면은 일반을 그대로 챙겨줍니다. 지금 세실리아 같은 경우에는 스킬 데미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와 크리티컬 데미지 이런 거는 굳이 바꿔줄 필요 없어요. 그냥 깡 공격력 있으면은 깡 공격력 가면 되고 억지로 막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일반 요거는 좀 바꿔주면 좋죠. 저도. 그 다음에 뭐 크리티컬 확률에 공격력, 깡 공격력이죠. 그 다음에 데미지, 공격력 반지에 지금 현재 딜러 세팅 중에서 제일 좀 무난해 보이는 거는 요 반지 있죠. 페리도트 링. 이거 공격력 세팅으로 하는 게 가장 딜로스나 요런 거에서 차이가 없어 보이고 무난하게 딜을 뽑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페리도트 링 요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하나씩 크리티컬 확률 이런 거 올릴 수 있으면은 이런 것도 올리면은 좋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방어구 말 안 했는데 보통 전체적으로 스킬 데미지를 맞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방어력 스킬을 챙겨주는 요런 템들도 괜찮고, 아니면은 뭐 체력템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뒷라인에서 한 번에 녹지만 않으면 되기 때문에 요런 받는 데미지 감소율, 그 다음에 최대 체력 올려주는 템, 회피템도 나쁘지 않은데 웬만하면 골든 로브, 레이드나 요런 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평균 값으로 좋은 거고, 근데 이제 8지역에서 또 데미지가 평타가 세게 들어오고 뚫고 들어오는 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체력템이나 아니면 받는 데미지 감소 요런 게 더 효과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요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라이트 아머를 가는 거는 조금 평타를 일반적으로 받지는 않기 때문에 활용성이 좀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회피나 체력이나 아니면 받는 데미지 감소 이런 것도 괜찮고, 그리고 스킬 골든 로브 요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킬 데미지가 훨씬 더 많이 들어올 거라 생각해서 심연의 어둠이나 레이드나 스킬 데미지가 세게 들어오거든요. 막 폭탄 던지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데미지가 훨씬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 감소를 해주는 로브로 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에 얘는 지금 크리티컬 확률 요걸 꼈는데 보통 딜러들은 이런 지팡이 스태프를 많이 껴요. 왜냐하면은 공격력 자체에 스킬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골드 스태프 그런 걸로 껴주면 훨씬 좋습니다. 자, 그러면 딜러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렸고, 그 다음에 지원 같은 경우에는 저는 남는 템들 그냥 껴줬어요. 따로 뭐 세팅할 거 없이 평타 딜을 넣어도 되고 아니면 공격력을 넣어도 되고, 지금 여기 버프를 해주는 그야말로 그냥 셔틀이기 때문에 공격력에 데미지를 줍니다. 이런 것도 이제 그냥 스킬 데미지로 맞춰주면은 나쁘진 않죠. 그래서 보통 템 세팅을 탱커, 딜러, 힐러 이렇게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지원을 맞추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힐러를 안 쓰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지원에 딜을 조금 더 세게 해주는 그런 세팅이 필요하고, 그러면 그냥 딜러처럼 스킬 데미지 기반으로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액세서리는 억지로 페리도트링 무조건 맞춰야겠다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이런 벨트, 체력 이런 것만 아니면은 크리티컬 확률 뭐 이런 거 이렇게 선택해서 데미지를 올려도 되고, 근데 만약에 내가 지원 캐릭이 너무 쉽게 쉽게 죽는다 그러면은 그냥 벨트 껴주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상황에 맞춰서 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유동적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냥 공격력 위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얘가 빨리 죽는다 하면은 체력 세팅, 뭐 그냥 남는 거 아니면 회피 세팅 이런 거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원 캐릭터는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힐러, 얘는 힐도 되고 지원도 되는 캐릭터인데 힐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체력 기반이 많기 때문에 옵션을 웬만하면은 다 체력 위주로 맞춰줍니다. 그래서 얘도 완전 뻥 체력, 얘도 체력, 얘도 체력 이런 건 굳이 안 바꿔줬어요. 지금 여기에 쓸 돈이 없기 때문에. 저 같은 무소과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맞출 수가 없거든요. 이제 나중에 이제 재화가 쌓이고 그러면서 템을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는 거라 이런 거에서는 너무 크게 집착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힐러는 보통 체력템을 맞춰주면 되고, 특이하게 플로렌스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기반 힐러기 때문에 얘들은 그냥 공격력 위주로 맞춰주시면 되고, 근데 플로렌스 쓰는 사람이 좀 거의 없긴 하죠. 저 엘린도 효율이 좋아가지고 얘는 공버프도 있고 최대 체력에 또 회복을 시켜주기 때문에 얘도 지금 다 체력 기반 템들을 껴줬죠. 그래서 템 세팅은 여기까지고, 모든 게 그 캐릭 특성을 보고 거기에 맞춰서 템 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지금 이렇게 맞춰놓은 게 다 갈아엎긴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얘가 5성이기 때문에 5성을 찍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원래 사야한테 버프가 가던 게 세실리아한테로 가요. 그래서 얘가 지금 데미지를 엄청 세게 뿜고 있는데 그러면 얘랑 얘랑 템을 바꿔줘야 되죠. 근데 그냥 귀찮아서 그냥 두 개 그냥 같이 쓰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세세하게 맞추려면은 버퍼가 있다면은 크리티컬 데미지, 만약에 기존 딜러 위주로 쓴다, 저같이 라라 같은 경우에는 공퍼, 공격력 퍼센트랑 그 다음에 데미지, 공격력 스킬, 데미지 스킬, 크리티컬 확률은 굳이 바꿀 필요 없고 있으면 쓰면 되고, 크리티컬 데미지도 마찬가지죠.
굳이 바꿀 필요 없어요. 그냥 씁니다. 지금 무소과금들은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지금은 아직 완벽하게 어떤 효율표나 이런 거 자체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공격력 위주의 스탯이 찍혔다 그러면은 그대로 쓰시면 된다. 그리고 만약에 어떤 챕터에서 막혔을 때 만약에 딜이 좀 부족하다 그럼 얘 딜을 이렇게 바꿔볼까? 이런 식으로 이제 고민하면서 하는 게 또 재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때 가서 스테이지 막혔을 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8챕터까지 나와 있는 지금 이 정도 스토리는 충분히 쉽게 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